오늘 출근길 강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현재 영하권을 보이는 지역이 많고요. 어제 아침보다 기온이 더 낮은 상태입니다. 수도권과 강원, 충청과 전북 일부 지역으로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10도 안팎까지 뚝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충남 해안과 전라도에는 눈도 오고 있는데요. 이들 지역은 출근길 눈길에도 조심하셔야겠고요. 오후부터는 서해안을 시작으로 다시 또 눈이 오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충청도에 최고 5cm, 그 밖에 서울과 경기 북부, 영서 남부와 호남 지방에 1에서 3cm가 예상됩니다. 오늘 전국 하늘은 맑다가 오후에 서해안부터 다시 눈구름이 발달하겠습니다. 출근길 대부분 영하권으로 매서운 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낮에도 서울 1도, 전주와 대전 2도로 종일 춥겠습니다. 영흥도 사고 부근의 해역은 물결이 최고 3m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에도 곳곳에는 또 비나 눈이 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